아니,
여기서 아이템 한 개 선택을 해요. 아무거나 랜덤. 랜덤 선택하고 놓고 싶은데 놓는 거예요. 남이 못 가게 방해하는 거죠. 본인은 쉽게 가고 남은 못 가게.
림튜브. 은행님 안녕하세요.
자, 가시죠.
Hi hi.
사노롱님 디코에 마이크 쓰고 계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잘 가요. <laughs>
아유, 나 이제 뭐 입고 이 치킨 생성했어.
사노롱님
가시죠.
치킨집 사장님이야.
피지컬 믿고 있어요.
빨리 가요.
왜? <laughs> 왜? 저걸 하고 싶었다요, 저거를.
오.
사노롱님이 피지컬이 정말 좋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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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와, 와.
아니, 이걸? <laughs> 이걸 성공한다고?
예, 공주님은 지능이 정말 좋으시죠.
와. 핫!
지능캐.
아!
까르르.
피지컬 안 돼서 당했다. <laughs>
아니, 저게 닿는다. <laughs> 와, 대박.
와,
완전 잘하셔. 오.
아, 저기 어떻게 가?
빠염, 빠염.
어?
<laughs>
아니, 어?
와.
와, 이거 뭐야?
뭐야, 이게?
와, 이거 진짜 뭐야?
<laughs> 대박. 아싸.
아,
아싸.
아,
아싸.
나이스! 그렇지.
아깝다.
점점 어려워지는데?
지옥이다.
갈 수는 있지.
아!
어?
몇 번을 당하는 거야?
아니? 같은 걸 또 당한다고 저거?
아.
자, 이거는 뭐래도 죽을 일이 없으니까 편하게 가죠.
죽지 않는가?
여기 아래 <clears throat> 저 갈려나가는 공이 하나 있긴 한데 이렇게 뭐 죽을 일은 없어요.
<laughs> 오.
예, 1등. 아니, 이분들 다 나를 쫓아오셨잖아.
살려줘요! 살려줘요!
<laughs> 공주님! 이거는 뭐래도 죽을 일이 없으니까. 공주님 좀 그래요?
<laughs> 아니, 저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아니, 공주님 좀 그래요 지금?
아니.
못하게. 와, 사악하다.
<laughs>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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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공주님! 공주님!
아, 아니!
공주님!
<laughs> 어떻게 올라가?
아니, 공주님 좀 그래요, 지금?
와, 아니, 한 방에 올라갈 수 있다고?
네. 뭐야. 불타잖아, 저거.
오, 아니, 이 사람들 너무 잘해.
와.
유.
와,
과연 공주님은?
그렇지.
우리의 공주님?
앉을 수 있네?
과연?
앉을 수도 있어. 춤도 추고요, 그냥.
어, 오케이.
와, 이거 화살 맞았는데?
<laughs> 컴백.
컴백?
어.
컴, 저거 어떻게.
어, 가시인 거 몰랐어.
<laughs>
와우.
와.
나도 빨리 달리고 싶어요. 말인데 왜 이렇게 느리지?
아, 아니야! <laughs> 아니, 저거 <laughs> 어떻게, 아니, 넘었는데? 아, 너무 웃겨.
이대로 아무도 못 지나가면 나의 승리?
아니, 이런, 아무도 못 가잖아. 저거 저기다가 설치하면 어떡해요.
아무도 못 지나간다. 아, 길이 막혔다.
거기로 가면 안 되잖아.
길이 막혔다.
이거, 아니요, 다시 지워질 거라서.
공주님 못 올라오죠?
몰랐죠?
안 돼!
<laughs> 아, 아,
아, 아! 과연?
아, 아.
<laughs> 연희님, 과연?
<laughs> 어, 어.
보여주나요? 아, 다행이다.
어, 아니, 왜 나는, 어?
뭐야?
에?
여기?
왜 나는 안 넣어줘? 아, 됐다.
아, 뭐야 이거.
아니!
아우.
예.
아, 아니, 아이, 아이. <laughs>
예?
나도 보내줘. 하! 아니, 이거 어쩌라는 거지? 아,
아니, 이걸.
돌아왔어. 됐다, 됐다, 됐다. 가요!
<laughs> 공주님 스타트가 많이 늦네요?
여러분 기다려. <laughs>
<laughs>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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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하,
아?
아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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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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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과연 이분이? 난 꼴찌가 누굴지가 궁금하다.
아니, 또 원상태로 돌아가고 있어. 안 돼, 안 돼.
아니?
<laughs> 처음으로 돌아가고 있죠.
오, 역시
아니.
사노롱님 믿고 있었다고요? 공주님, 그거 잘못하면 다시 처음으로 가요.
오렌지 제도의 여행을 마치고 지우와 친구들은 오랜만에 지우의 고향인
핫,
연예인님 처음으로.
태초마을로 돌아가고 있었다.
됐어. 갈 거야.
연예인 화나신 거 아니죠?
안 돼, 아니, 안 돼. 내가 해야 안 돼.
와, 연예인도. 아,
아, 너무 힘들어.
화나신 거 아니죠? 아까보다 키보드 소리가 많이 격해지셨는데.
<laughs>
공주님? 자, 연예인도 같이 즐기죠, 저기.
안 돼.
고통받는 걸.
아니, 동료가 사라졌다.
간다, 간다.
아, 이분들 착하시잖아. 응원하고 있어. 넌 할 수 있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이번 판 간다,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핫, 핫, 어,
못 간다. 못 가.
간다.
오.
오, 대박, 나이스.
어, 아, 너무 힘들어.
와.
처음으로 블랙홀.
아, 위험해, 저거.
자. <laughs> 안 돼.
<laughs> 본인이 설치하신 거에 <laughs> 가셨어.
가셨고요? 자, 막내야, 가자.
다들 어떻게 가시, 양?
막내야, 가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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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거 어떻게 넘어가셨어?
와, 연인 고역다.
시공의 폭풍 엄청 강력하다.
처음.
양털 깎기.
떨렸어, 나.
털 다 깎였다, 저기. <laughs>
어, 세상에.
아니, 내 시체도 안 남았다. 시체도 남기지 못하였다.
아, 오!
아, 이게 뭐야?
저거 어떻게?
오!
와,
이게 뭐야?
오!
넘어갔.
<laughs> 저걸 넘어갔네?
아,
저게 꼴이라고?
와.
잘 넘어갔어요. <laughs> 선생님. <laughs> 아, 세상에.
안 돼! 오! 오!
안 돼!
<laughs>
<laughs>
어? 연님 어디 갔어요?
죽었어요.
<laughs>
지금! 아니, 아니야.
이거, 아!
넘어갔을 때 점프를 하면
아니, 이거 어떻게. <laughs> 이거 어떻게.
<laughs> 내려가면 시공인데.
그냥
저기 벽 밟고 치치치 점프해서 잘하면
시공이 기다린다.
핫, 핫, 아!
될 거예요.
부족하다.
스스로 목숨을.
<laughs> 예, 1등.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두 개네? 언제 생겼지?
아니, 저거는
아니! 아,
아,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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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휴.
<laughs> 마음 놓고 갔다가 두 개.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야, 휴.
왜 넘어가지, 저게? 신기하네.
아니, 빨리 넘으시죠?
저분 핵서해.
<laughs> 아, 아!
아싸.
<laughs> 아,
시체도 남기지 못하였다.
내 반.
<laughs>
저거 너무 어렵다.
시체도 남기지 못하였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우리?
하지만 갈 생각이 없다.
오케이.
<laughs> 네, 다들 재밌게 즐거웠어요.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정말 즐거운데 아마 이거 다시
고맙습니다.
<laughs>
뚜뚜루뚜루뚜루.
짜란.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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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내가 먼저 갈래.
바이바이.